안녕하세요. 김사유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독립서점에서 사고 읽은 책들입니다. 오늘 세 권을 준비를 했는데 사실상 박완서 작가님의 두 권은 하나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김숨 작가님의 조금 오래된 작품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박완서 작가님의 작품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책은 박완서 작가님의 소설로 그린 자화상이라는 부제가 달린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와 그 산이 정말 거기 있었을까 입니다. 출판사는 웅진지식하우스입니다. 두 권은 작가님의 기억에 의존한 자전적 소설이고요. 첫 번째 책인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의 경우에는 유년 시절부터 성인이 된 직후까지를, 그리고 두 번째 책인 그 산이 정말 거기 있었을까의 경우에는 성인 이후 결혼식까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작가님의 개인의 시간으로 보면 유년 시절부터 결혼식을 올릴 때까지, 올린 직후까지의 이야기인데, 한국사의 관점에서 보면 일제강점기, 광복, 6.25 전쟁 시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개인의 삶과 동시에 역사적인 상황을 함께 볼 수 있기도 하고요. 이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개인이 어떻게 엮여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소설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작가님의 이 개인적인 삶에 대한 감상, 그리고 전쟁, 이 역사적인 상황과 관련된 이야기, 이렇게 한 가지씩을 좀 뽑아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개인의 삶 부분과 관련해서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꾸준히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때, 그리고 그 시기에 이제 시골에서 서울로 이사를 오고 광복이 되고 전쟁이 일어나는 모든 기간 동안 이 변화의 시기 속에서 작가님과 작가님의 가족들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생존을 위한 고군분투를 끊임없이 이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때에는 이 생존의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잘 해결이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경우들에도, 이 장면들에도 작가님의 솔직한 이 감정은 진절머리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회의적이고 무언가가 경제적인 것이 해결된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상황과 맞먹는다라고 하는 것, 이러한 생각들을 끊임없이 소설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내용들을 쭉 읽다 보면 중요한 것이 먹고 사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두 책이 연결되는 전쟁의 초입 시기에 먹고 사는 문제와 이후에 이제 그 산이 정말 거기 있었을까에 나오는 이제 PX 근무하던 시절의 경제적인 상황, 이 두 상황, 장면을 비교해 보자면 이 사실이 뭔가 경제적인 풍요와 풍족함만이 그 당시의 삶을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죠. 그래서 이 내용을 읽으면서 이 먹고 사는 문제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진짜로 먹는 것만 해결되면 끝이다, 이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작품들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이 개인적인 삶과 연결이 돼서 개인적인 삶으로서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어서 아무래도 박완서 작가님이 나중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해서 이 고민들을 독자로서도 같이 좀 가지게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 이후에 이제 거의 끝자락에 보면, 이 모든 지난한 삶들을 읽고 나서 끝자락에 보면 박수근이라는 화가에 대한 평가가 나와요. 이 평가 혹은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설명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된 어느 정도의 방향을 조금은 직감적으로 작가님이 느끼셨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첫 번째 이야기와 관련해서는 이 박수근 화가에 대한 작가님의 표현을 좀 읽어드리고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근의 가난엔 그런 조바심이 없었다. 그의 그림이 빠꾸당하지 않게 하려고 온갖 아양을 다 떨고 있는 내 등 뒤로 와서 슬그머니 그림을 빼앗으면서 또 그려주면 될 걸 뭘 그렇게 애를 쓰느냐고 위로한 것도 그밖에 없었다. 그는 내가 몽상한 천재적인 예술가는 아니었다. 그가 만약 천재였다면 사는 일을 위해 예술을 희생하려 들진 않았을 것이다. 그는 예술보다 사는 일을 우선했다. 그가 가장 사랑한 것도 아마 예술이 아니라 사는 일이었을 것이다. 사는 일을 위해 하나밖에 없는 재주로 열심히 작업을 했다. 그뿐이었다.
두 번째는 이제 역사적인 상황과 관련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은 부분이 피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확히 이 소설을 읽어보시면 우리가 피난을 하면 피난을 떠난다 라는 입장을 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소설에서는 피난을 가지 못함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더 강조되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피난에 대한 이미지, 고정된 이 이미지를 좀 깰 수 있는 부분들이 각 소설들에 많이 있었어서 한 문단씩 좀 읽어드려 볼게요. 피난을 하도 벼르고 부러워했기 때문에 도무지 고생길이란 생각이 안 들었다. 강 건너 산 넘고 들지나 우리도 마침내 피난을 가게 됐다는 게 꿈같이 그저 즐겁기만 했다. 연년생 두 아이를 어떻게 건사해야 얼어 죽지 않을 것이며 무엇을 어느 만큼 어떻게 가지고 가야 우리 식구가 굶어 죽지 않을 것인가 하는 현실적인 문제가 조금도 걱정이 안 됐다. 사실 그런 현실적인 짐은 몽땅 내 몫인데도 한강 다리만 건너면 모든 문제를 떠맡고 안식을 줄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마음이 덮어놓고 부풀었다. 피난짐을 피크닉 준비처럼 쌀 수는 없건만 그랬다. 분하다 못해 생각할수록 억울한 것은 일사후퇴 때 대구나 부산으로 멀찌감치 피난 가서 정부가 환도할 때까지는 절대 안 움직일 태세로 자리 잡고 사는 이들은 서울 쭉정이들이 북으로 남으로 끌려다닌다는 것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들의 피난살이 고생만 제일인 줄 알겠거니 싶은 거였다. 부산, 대구 피난살이의 고달픔이 유행가 가락에 매달려 천년을 읊어댄데도 어찌 서울살이의 서러움에 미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왜 그렇게 억울한지 몰랐다. 부러웠기 때문일 것이다. 작가님의 가족들은요, 피난에 결국 실패를 합니다. 그러면서 서울살이의 결과로 부역의 혐의로 사형을 당한 가족들도 생겼었고, 그리고 서울살이를 하면서 피난을 갔다 온 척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핵심적으로는 서울 안에 있으면서 세상이 바뀌는 경험을 여럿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불안을 계속 견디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피난에 대한 열망, 분노 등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남하라고 하는 것이 부역의 혐의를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피난과는 다른 양상을 소설 속에서 보여주기 때문에 이 장면들이 저의 고정관념을 부셔주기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같은 사건, 장면이더라도 그 속에 큰 격차가 있는 이질감이 한데 묶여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사실적으로 알려준 작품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책은 김숨 작가님의 침대입니다. 출판사는 문학과지성사입니다. 소설은 8편의 단편이 들어있는 단편집이고요. 각 소설들은 기괴하고 축축하고 괴괴한 느낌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축축한 쇠향이 난다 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뒤에 그리고 표현해 보면 잔혹한 삶에 바치는 몽환적인 레퀴엠이라고 해서 조금은 많이 그로테스크한 소설집이다 라고 좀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제 소설은 분위기만 이러한 것이 아니라 소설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메시지들, 지금 이 소설 안에 등장하고 있는 은유들 또한 굉장히 이 축축한 분위기들, 스산한 분위기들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409호의 유방과 두 번째 서랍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맹목적으로 추구하는 것, 기다리는 것, 바라보는 것이라고 했을 때 이 장면들의 묘사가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모습들을 지금 은유하고 있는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느껴지는 약간의 아득함, 착잡함 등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도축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묘사 자체가 굉장히 피가 좀 휘날리는 축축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이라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역사적인 비유가 보여서, 은유가 보여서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감탄한, 굉장히 이렇게 비유와 은유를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보고 감탄한 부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비유와 은유들이 어떤 면에서는 추상성을 가지고 그로테스크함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이게 좀 현실에 발을 디디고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드러나 있어서 더더욱 좀 피부에 와닿게 이 축축한 느낌이 있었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약간은 이제 축축한 쇠향이라고 했을 때 이 쇠를 생각했을 때 그 단단함 있잖아요. 그 딱딱함이 또 느껴지는 소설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로테스크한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력 추천해보는 작품이고요. 참고로 근데 이 책이 2007년에 출간한 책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오래된 작품이기 때문에 무언가 지금과는 맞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2007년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읽어도 굉장히 신선하다. 이렇게 좀 감상을 하나 더 이야기해 봅니다. 오늘 세 권의 책 리뷰 남겨보았는데요. 저는 사실 지금 제 채널의 원칙 중에 하나가 읽은 책만 소개한다 예요. 그래서 책을 사고 그냥 소개하는 게 불가능해서 산 책을 소개하고 싶으면 오늘처럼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 합니다. 그리고 책을 살 때도 읽을 책만 사야 해요. 그 영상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영상이 사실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는 박완서 작가님의 작품들을 밀리의 서재로 읽다가 이 책들을 좀 종이책으로 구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독립서점에 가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된 책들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 작품 읽으면서 좀 생각을 했던 것이 이게 소설 전반에 좀 빈곤과 가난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그에 좀 반대되는 약간은 좀 실용적인 것을 벗어나서 낭만적인 것이다라고 할 수 있는 행동을 좀 선택해 보고 싶어서 이제 독립서점에 좀 직접 가서 집에서 좀 거리가 있는 곳에 좀 직접 가서 시간과 좀 비용을 써서 일부러 이 책들을 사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독립서점 갈 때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갔을 때는 그 책뿐만 아니라 다른 책 한 권도 같이 가지고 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김숨 작가님의 이 침대도 가지고 왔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좀 세 권의 책 읽으면서 꽤 재밌게 읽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조금은 낭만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좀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약간 결론이 이상한 것 같지만 아무래도 이 작품들을 읽으면서 이와 비슷한 생각을 좀 가지게 되기 때문에 좀 이런 결론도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